안녕하세요, 태지쌤입니다. 오늘은 로봇 수업 시간에 보면은 학생들이 선생님, 로봇이 안 움직여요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럴 때 보면 일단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이 부품을 너무 꽉 끼운 거죠. 꽉 끼우다 보니까 부품과 부품 사이 그 마찰 때문에 이게 안 움직일 때도 있고요. 가끔씩은 또 이 배터리가 다 방전이 돼서 안 움직일 때도 있습니다. 그런데 배터리도 다 새 거고 이 부품도 헐겁게 만들어 줬는데도 이게 좌우 회전이라든지 그런 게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이 메인보드의 설정을 바꿔주면 되는데요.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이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게 T1 메인보드인데요. 여기 지금 보면 까만색 부품 보이시죠? 이 부품의 이름이 MCU예요. 이 MCU에 보면 하얀색으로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하얀색 점이 마킹되어 있는 메인보드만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이 가능합니다. 자, 제일 먼저 메인보드에서 2P 모드 스위치가 있죠. 왼쪽에 있는 거, 이거를 모두 아래로 내려줍니다. 이렇게 아래로 내려줍니다. 그 다음 오른쪽에 ID 스위치가 있죠. ID 스위치는 1번과 3번은 위로 올리고 2번은 밑으로 내려줍니다. 현재 이렇게 되어 있죠. 바로 5번 ID입니다. 5번으로 맞춰주는 거죠. 그 다음에 리모컨도 5번으로 맞춰주는 거예요. ID를 누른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1번과 3번의 불이 들어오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전원을 켜줍니다. 전원 켜졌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리모컨을 보면 F1, 2, 3, 4, 5, 6 이렇게 빨간색 버튼들이 있어요. 이거는 거의 별로 쓸 일이 없죠. 자, 그런데 이 쓰임새가 있습니다. 먼저 F1 같은 경우에는 우측 모터의 속도를 증가시켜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F4를 누르면 우측 모터의 속도를 감소하는 거고요. F3는 좌측 모터의 속도를 증가시키는 거고 F6는 좌측 모터의 속도를 감소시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할 건데 바로 F5 있죠? 이 F5는 양쪽 모터를 최고 속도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녹색 불이 들어오면서 모터가 지금 빠르게 움직인 걸 볼 수가 있었죠? 이걸 눌렀으면 저장을 해줘야 돼요. 저장은 F2입니다. F2를 눌러줍니다. 이렇게 되면 최고 속도로 저장이 된 거예요. 다 했으면 모드를 리모컨 모드로 이제 바꿔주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켜서 작동을 시켜보는 거죠. 그러면 최고 속도로 되면서 회전이라든지 움직이지 않던 로봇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